안녕하세요, 금동이입니다. 오늘은 날씨가 흐린데도 불구하고 하, 요즘 좀 머리도 아프고 가슴도 먹먹하고 집에 있는 게 좀 답답해서 시원한 바람을 맞으려고 선자령으로 지금 향하고 있습니다. 여기가 바람이 상당히 강하거든요. 그래서 방금 전에 열한 시 이십 분쯤 대관령 정상 휴게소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선자령 쪽으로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. 어, 여기 경사도가 그렇게 높지 않고 코스는 길지만 그냥 산책하듯이 머리 식히기에 좋을 것 같아서 날씨가 좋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나왔습니다. 천천히 한번 가볼까요? 자, 오늘 코스는 현위치에서 쭉 이동해서 전망대를 들려서 선자령 정상석을 보고 어, 뒷길로 하산을 해서 양떼목장 방향으로 해서 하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, 가보시죠.
선자령까지 삼 점 칠 킬로미터가 남았습니다. 아, 가면서 전망대 들렸다가 선자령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으로 가면은 대관령 옛길, 어, 바우, 바우길 이 코스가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서부터는 숲길이 펼쳐지네요. 그 위치에서 전망대 갔다가 선자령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람들이 이렇게 가슴이 답답할 때 가슴을 뻥 뚫어주기 위해서 등산을 하는 걸까요? 높은 곳에 올라가서 좋은 공기도 마시고 멋진 풍경도 보고 그러면서 힐링하고 답답하고 속상하고 스트레스 받고 이랬던 거 좀 털쳐버리고 그러려고 등산을 하는 걸까요? 지금 장마 기간이기는 한데 어제 오늘 날씨는 흐리지만 비가 잡혀 있질 않습니다. 내일부터는 일주일 넘게 비가 계속 잡혀 있지만, 그래서 일주일 넘게 산에 못 갈 것 같아서 오늘 날씨가 흐림에도 불구하고 산책할 겸 머리 좀 식힐 겸 만만한 코스 선자령으로 왔습니다.
여기 선자령 바람이 세기로, 바람이 강하기로 유명한 곳이니까 가슴이 시원해질 정도로 바람 맞아 보겠습니다. 여기가 전망대인가 보다. 음, 한 시간 지났네. 잠깐 쉬겠습니다.
다 왔다. 현위치 선자령 정상석이고요. 어, 시원하게 바람 많이 맞았습니다. 이제 하산 준비를 하는데 뒷길로 해서 양떼 목장 쪽을 경유해서 다시 주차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차장까지 오 점 칠 킬로미터 천천히 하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진짜 너무 시원하네요. 바람이 어마어마합니다.
금동이의 다섯 번째 등산 선자령이었습니다. 조금 전에 선자령 정상석을 찍고 하산하고 있는 중인데, 어, 저 같은 등린이가 등산하기에는 아주 좋은 코스인 것 같습니다. 물론 거리는 조금 되지만, 어, 천천히 여유롭게 둘러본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제가 조금 답답한 마음에 산책 삼아 나오기는 했는데, 어, 막상 와보니까 맑은 날, 가시거리가 좋은 날 왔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하지만 원하던 대로, 바라던 대로, 어, 대관령 정상에 시원한 바람 많이 맞고 갑니다. 시원하다 못해 서늘해질 때까지 바람을 맞으니까 그 아침에 답답했던 가슴도 조금은 시원해지는 것 같습니다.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맑은 날 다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이쯤에 내려왔을 때, 어, 이쪽 목장 코스로 가야 되는데 목장 진입하는 곳이 막혀 있었습니다. 그래서 다시 올라갔던 길로 다시 와서 지금 여기 와 있는 것 같은데, 올라왔던 길로 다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에 공사하는 것 때문에 아마 진입로를 막아놓은 것 같은데, 아까 올라갈 때는 이제 뒷길로 왔으니까 어, 의도치 않게 하산길이 겹치기는 했지만 내려갈 때는 가보지 못했던 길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시 삼십구 분 사십 분. 아까 열한 시 반쯤에 올라갔으니까 네 시간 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. 이제 여기 조금만 가면 주차장이고요. 아, 오늘 선자령 어, 너무 편안하고 진짜 산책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다녀왔는데 중하 코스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아, 뭐 거리가 조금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가벼운 마음으로 다녀오기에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금동이의 다섯 번째 등산 선자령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